아, 냄새. 아, 욕하면 안 되는데. 자, 여러분들 오늘 아 이렇게 또 좋은 기회로 비비큐에서 또 신메뉴 리뷰 방송을 해달라고 또 와주셔가지고 어, 비비큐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치킨은 뭐 어, 아, 정말, 정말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기도 왜 이렇게 많아?
자본의 길.
뭐야?
세 개예요.
신메뉴가 세 개예요?
네.
네.
이 비비큐.
이 비비큐씨라고요?
네. 그 저기 저기 이거 이거 있죠, 이거 이거.
이거 어.
네. 이름 뭐게요?
<laughs>
왜 니가 뿌듯해해, 도지야.
까먹물치킨.
까먹 물치킨.
야야. 아?
오징어 먹물로
어, 오징어 먹물로 튀김옷을 입혔나요?
튀김옷을 입혔어요. 네. 황금 올리브 오일로
씨 큐시트 안 보이게 해주세요.
어,
바삭하게 튀긴 치킨 중에서 제일 맛있는 엉치살 부위.
어, 엉치살 부위.
네. 왼쪽에 보시면 핑크색 소스가 보이시죠?
어, 이건가요? 핑크색 소스 이거요?
네.
어, 이거 뭐죠?
무슨, 무슨 소스게요?
이비비큐씨 표정은
백년초 소스.
<gasps> 백년초 소스.
함께 구성되어 있어요. 핑크 감귤칩 보이시죠?
어, 감귤칠.
누구나 먹기 쉽게 입 작은 사람이던 입 큰 사람이던 백년초 소스와 함께.
함께.
네.
어,
그리고 고기 이제 제일 큰 놈 카더스 두 마리 치킨.
어,
살짝 퇴근길에 아버지가 쏠랑쏠랑 딱 들어오셔가지고 야 치킨 먹어라 했을 때
어. 그 약간 시장 통닭 옛날에 어 일 차로 일 차로는 오븐에 굽고 이 차로 튀긴 거야?
예. 일 차로는 오븐에 굽고 이 차로 튀긴 거. 두 가지 맛이 달라요.
이 두 가지의 맛이 달라요? 어떻게 다르죠?
하나는 코끝이
왜 앞에서 파는
어, 하나는 코끝이 싱해지고
찡해지고 막 건강을 좋아지게 만든 와사비.
와사비가 있군요.
네, 와사비.
와사비 치킨.
네.
그리고
그리고 하나는 알싸하면서도 톡 쏘는 마늘향.
알싸하면서도 톡 쏘는 마늘향. 사람이 되겠군요.
그럼요.
어허!
비비큐 수제 맥주랑
수제 맥주랑
찰떡궁합이래요. 네.
찰떡궁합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거.
아, 이건가요?
아, 아니, 그거는 사이드 메뉴고.
사이드 메뉴군요.
네. 그 옆에 있는 일 계절이랑 알맞게 어때요 그거 지금?
이, 이 층 계절이 안 맞게 눈이 내린 것 같아요.
그치?
네.
치킨에 눈이 맞았어.
치킨이 눈을 맞았군요.
눈 맞은 닭.
눈 맞은다.
그냥 눈만 맞은 게 아니야.
그냥 눈만 맞은 게 아니구나.
간장, 마늘, 대파, 생강 바삭하게 튀겼어요.
간장, 마늘, 대파, 생강 바삭하게 튀겼군요.
네, 얘는 또 짭조름한 특제 간장 소스가,
어, 어. 특제 간장 소스가.
얘는 또 특이한 게 윙이랑 복만 있어.
어. 윙이랑 복만 있어요?
네. 그냥.
맛있는 것들만 갖다 놨구나.
네.
얘는 엉치살만, 얘는
네.
이제
윙복만.
그치.
들어왔는데 우주님이랑
와.
얘는 눈 맞은 닭은
같이 음주 방송.
어.
좋은 게 단짠단짠이 맥주 안주로
어. 와. 맥주 안주로. 와, 그러면 이것 또한 비비큐 수제 맥주와 잘 어울리겠네요?
수제 맥주 찰떡궁합. 얘는 말머리 같은 게 있어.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말머리 같은 게 있어. 호가 있구나.
썸 타고 눈 맞는. 누구랑 막 조금 막 진전이 잘 안 돼.
진정이 잘 안 돼.
야, 나랑 치킨 먹을래? 사장님한테 조용하게 가서 뭐, 뭐 시킨지 말 안 하고 눈 맞은 닭 하나 주세요.
어. 어.
바로 눈이 맞아버리는 거야 그냥.
아하! 이걸로 바로 눈이.
제 친구가 맞았어요.
어. 이거 먹고 맞았나요?
예, 예.
이게 언제 나왔죠?
오늘 나왔어요.
뭐죠?
비비큐에서 직접 비비큐에서 만든 음료예요.
어. 아, 비비큐에서 만든 음료?
예.
이거에 대한 어떤 그런 것도 있나요?
그 엄청 맛있어요.
아, 엄청 맛있군요.
예, 엄청 맛있고.
어, 그것 좀 줘보세요. <laughs> 야! 형 영단어장에다가 뭐해, 임마! 어. 딱 해가지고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봐야겠구만. 야, 이거 검은 색깔 존나 특이하다. 야, 이거, 요, 요 감귤칩에다가 백년초 소스 찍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laughs> 음, 음, 매우 특이해. 매우 특이해. 음, 치킨 먹다 보면 좀 기름질 수 있잖아. 약간 질릴 수 있단 말이야. 어, 요거 딱 먹다가 요거 먹으면 개맛있을 듯. 음, 자, 이제 치킨 한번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자, 백년초 소스 딱 찍어가지고. 야, 어, 그러네. 이거 블랙핑크 아님? <laughs> 야, 음, 음, 음. 야, 엉치살이 내가 맨날 얘기하는 제일 맛있는 살. 허벅다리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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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 이젠 견고함도 먹는 거야.
음. 무슨 맛이냐면 오징어 먹물 맛이 느껴지냐고요? 그건 모르겠는데 <laughs> 어, 까먹물 치킨이잖아요. 여태까지 알고 있던 치킨들을 까먹을 만큼 맛있습니다. <laughs> 음, 음, 음. 이건 사이드? 음, 겜좌? 음. 백년초 소스 좀 말해달라고? 너무 상큼해요. 이게 엉치살이, 이게 뭐 그 우리 가슴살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엉치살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기름져서거든? 엉치살의 그런 어떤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들을 완벽하게 보완해준다. 그냥 기름지다라는 생각이 일도 안 들게끔. 음.
백년초 초콜릿 피티에스디 있는데 소스는 맛있음.
음, 소스 맛있어요. 백년초 초콜릿 맛은 아니야. <laughs> 백년초 초콜릿 맛은 아닙니다. 자, 이번에는 빠더스치킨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 요 감성이 있거든. 요거는 요렇게 뜯으면 다리만 나와요. 딱 해서 엉치살까지 딱 해가지고 딱 뽑아줘야 요게 진짜지. 와, 아, 냄새. 아, 욕하면 안 되는데. 아, 음, 음,
미안한데 저거 순살치킨 석탄처럼 보여. 구구구.
음, 음. 얘 와사비야. 음, 음, 음. 그냥 안에 녹아있어. 우리 막 와사비 소스 생각하면 톡 쏘는 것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 톡 쏘는 느낌은 많이 없고 그 와사비 향 있죠. 어, 그게 진짜 많이 나. 아, 아, 딱 해가지고 날개. 음,
오킹님 오킹님 아빠가 퇴근하는 길에 사다 주시는 옛날 치킨 그 감성 그대로인가요?
음. 감성은 그대로인데 맛은 약 네 단계 업했습니다. 구라가 아니고. 지금 이거 가슴살이거든요? 개야들야들해요. 진짜로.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야, 진짜로 나 지금 가슴살 다 먹었거든? 너무 야들야들해서 이런 음료수 같은 거 피... 아, 나 레몬보이, 레몬보이 맞니 너? 레몬보이 먹으려고. 야! 얘는 <laughs> 이 친구는 마늘 갈리기겠지? 기다려봐. 어, 옛날에 아빠가 이렇게 딱 장갑 끼고 이런 거 해주잖아. 어, 딱 해가지고. 야, 음, 아, 넓적다리살 들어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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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사비랑 마늘 중에 오킹은 뭐가 더 맛있어?
너무 맛있어.
당연 둘 다 맛있겠지만.
<coughs> 껍질의 바삭바삭함 속에 쌍남자의 어떤 그런 거칠함도 갖고 있으면서 속에서는 닭가심살의 야들야들한 어떤 그런 쌍남자와 아주 어, 아름다운 여성의 만남을 한 것 같아서 이게 그래서 얘는 빠더스고 참 얘가 눈 맞은다. 어, 얘는, 얘는 눈을 아직 안 맞아. 얘는 빠더스인데 아무튼 약간 그런 안에가 엄청 촉촉하고 겉에가 엄청 바삭하고 맛있어요. 음, 음, 음. 이때쯤? 아, 어, 어, 야, 쑥 내려간다. 와, 무슨 맛이냐고요? 아, 잠깐만 있어봐. 이거. 아, 아, 레몬 향이 지금 많이 퍼지면서 <clears throat> 아.
근데 구라 힌치고 튀긴 치킨은 비비큐가 원탑인 반박불가 최고 비비큐 장자.
음. 음. 이제 눈 맞은 닭. 봉이랑 윙밖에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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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음. 야, 윙 통통한 거 봐라. 어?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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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장치킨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그냥 베스트셀러. 아주 그냥 스테디셀러. 음. 아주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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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개인적으로 뭐가 제일 맛있냐면 순서대로 하자면 요 셋 중에서는 약간 좀 감성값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이게 제일 맛있어.
저거 세 개 중에 어느 게 제일 좋았는지.
근데 그러고 이 등 얘. 이거는 엉치살 쓴 거는 솔직히 치킨계에서 사기친 거거든요. <laughs> 맛이 없을 수가. 음. 음. 이거는 반칙 쓴 거 너무 맛있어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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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야, 감귤 튀기면 맛있다 이거. 비비큐에서 튀겨서 그런가? 아, 튀긴 게 아니고 말린 거야 그냥? 어쩐지 뭐가 맞는 거야? 어. <clears throat>
어머, 온 가족이 즐기기에 딱 좋겠는걸? 이렇게 하는 건가?
온 가족이 즐기기에 너무 좋겠는걸? 요즘은 일 인 가정도 많아. 역설적으로 혼자 먹어도 맛있겠는걸? 온 가족의 행복을 혼자 독차지하겠는걸? 혼자서 다 못 먹는걸? 이거 세 마리예요. <laughs> 어떻게 먹어요 제가. <laughs> 음. 자, 그래가지고 딱 아그닥 부셔버려가지고. 이야. 음. 음. 어. 족발이 아니야, 치킨이야, 이 자식아. 아, 내 손? 어. 까먹 단면 보여드릴까요? 단면?
아니 형 까먹 족발로 치킨 먹고 있잖아.
이거 봐. 엉치살을 써가지고. 와.
진짜 맛있는 집이랬어.
야.
그칭 그칭.
음. 아, 배불러. <laughs> 아, 진짜 비비큐 진짜. 양까지 말고 어떡하자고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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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부터 식단 다시 시작했는데 혼자 먹는 백미 얄미워서 치킨 시킬 뻔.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손색이 없는 이유가 튀겼지만 매우 담백하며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입니다. 그래, 들어와.
치킨은 잘 안 져요. 다른 데가 져요.
아, 아, 음, 음, 음,
박 매니저한테 카톡 온다 이제.
어, 가만히 있어. 음, 나 배불러. 두 마리를 다 못 먹네. 형 아픈가 봐? 나 원래 한 마리 먹어. 제 개인적인 취향, 저는 와사비 빠더스, 갈릭 빠더스 둘 중에 저는 와사비 빠더스. 어, 여기 이 갈릭, 마늘 갈릭이랑 얘랑 여기랑 좀 달라. 어, 완전 대놓고 간장, 간장 마늘이고 약간 은은하게, 애초에 두, 이 빠더스 자체가 약간 와사비도 그렇고 마늘 갈릭도 그렇고 약간 은은하게 들어와요. 예. 백년초 소스가 무슨 맛이냐고 여쭤보시는데, 나 솔직히 말하면 백년초를 먹어본 적이 없어.
경민이 찹쌀떡 안고
<laughs> 백년초 맛이다라고 말은 할 수는 없지만 상큼하고 어, 얘랑 짝꿍인 이유가 있는 듯. 아니, 난 이게 좀 신기하네. 감귤 향이 개많이 나. 거짓말이 아니라. 비비큐 성님들, 이거 사이드로 팔아도 되겠는데? <laughs> 음, 아유, 너무 잘 먹었습니다. 좋은 기회에 또 우리 광고 주신 비비큐 관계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너무 잘 먹었습니다.
백미가 너무 맛.
또 우주 거까지 보내주셔가지고 우주도 먹었지.
어.
어. 자, 우주씨 다시 한번 보지 않고 보지 않고 할 수 있나 한번 해보세요.
검은 게 까먹물치킨.
까먹물치킨.
제주도랑 또 알맞게 백년초랑 감귤치킨.
제주도랑 또 알맞게 백년초랑 감귤치킨, 그리고
빠더스 두 마리 치킨.
빠더스 두 마리 치킨이군요.
얘는 또 두 마리예요.
두 마리군요.
네.
아, 아무튼 어.
양도 많고 인심 좋은 비비큐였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아, 근데 배부르다. 아,